2025년 6월 11일 수요일 민수기 34장 통독용 말씀 묵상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말씀으로 저희를 깨우시니 감사합니다. 민수기 34장을 통해서 하나님의 질서와 쓰임받는 자의 삶을 배웁니다. 저희 인생도 주님의 계획 안에 있음을 믿고 순종으로 그 뜻에 쓰임받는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말씀 민수기 34장 1절부터 29절입니다. 묵상 주제는 가나안 땅 분배입니다. 민수기 34장 가나안 땅 분배, 가나안 땅의 사방 경계 1절부터 12절. 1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2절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그들에게 이르라. 너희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때에 그 땅은 너희의 기업이 되리니 곧 가나안 사방 지경이라. 3절 너희 남쪽은 에돔 곁에 접근한 신 광야니 너희의 남쪽 경계는 동쪽으로 염해 끝에서 시작하여 4절 돌아서 아그랍빔 언덕 남쪽에 이르고 신을 지나 가데스바네아 남쪽에 이르고 또 하살 아달을 지나 아스몬에 이르고 5절 아스몬에서 돌아서 애굽 시내를 지나 바다까지 이르느니라. 6절 서쪽 경계는 대해가 경계가 되나니 이는 너희의 서쪽 경계니라. 7절 북쪽 경계는 이러하니 대해에서부터 호르산까지 그어라. 8절 호르산에서 그어 하맛 어귀에 이르러 스닷에 이르고 9절 그 경계가 또 시브론을 지나 하살 에난에 이르나니 이는 너희의 북쪽 경계니라. 10절 너희의 동쪽 경계는 하살 에난에서 그어 스밤에 이르고 11절 그 경계가 또 스밤에서 리블라로 내려가서 아인 동쪽에 이르고 또 내려가서 긴네렛 동쪽 해변에 이르고 12절 그 경계가 또 요단으로 내려가서 염해에 이르나니 너희 땅의 사방 경계가 이러하니라. 가나안 땅 분배의 책임자 13절부터 29절. 13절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이는 너희가 제비 뽑아 받을 땅이라. 여호와께서 이것을 아홉 지파 반쪽에게 주라고 명령하셨나니. 14절 이는 르우벤 자손의 지파와 갓 자손의 지파가 함께 그들의 조상의 가문에 따라 그들의 기업을 받을 것이며 므낫세의 반쪽도 기업을 받았음이니라. 15절 이 두 지파와 그 반 지파는 여리고 맞은편 요단 건너편 곧 해돋는 쪽에서 그들의 기업을 받으리라. 16절 여호와께서 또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17절 너희에게 땅을 기업으로 나눌 자의 이름은 이러하니 제사장 엘르아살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니라. 18절 너희는 또 기업의 땅을 나누기 위하여 각 지파에 한 지휘관씩 택하라. 19절 그 사람들의 이름은 이러하니 유다 지파에서는 여분네의 아들 갈렙이요. 20절 시므온 지파에서는 암미훗의 아들 스므엘이요. 21절 베냐민 지파에서는 기슬론의 아들 엘리닷이요. 22절 단 자손 지파에서는 지휘관 요글리의 아들 북기요. 23절 요셉 자손 중 므낫세 자손 지파에서는 지휘관 에봇의 아들 한니엘이요. 24절 에브라임 자손 지파에서는 지휘관 십단의 아들 그므엘이요. 25절 스불론 자손 지파에서는 지휘관 바르낙의 아들 엘리사반이요. 26절 잇사갈 자손 지파에서는 지휘관 앗산의 아들 발디엘이요. 27절 아셀 자손 지파에서는 지휘관 슬로미의 아들 아히훗이요. 28절 납달리 자손 지파에서는 지휘관 암미훗의 아들 브다헬이니라 하셨느니라. 29절 이들이 여호와께서 명령하사 가나안 땅에서 이스라엘 자손에게 기업을 받게 하신 자들이니라. 아멘. 민수기 34장은 이스라엘 백성이 약속의 땅 가나안에 들어가기 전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 그들의 기업이 될 땅의 경계를 지정하시는 내용입니다. 남쪽은 에돔 경계에서 시작해 서쪽은 지중해, 북쪽은 레보 하맛까지, 동쪽은 요단강까지 구체적으로 지명이 제시되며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땅이 분명히 정해져 있음을 보여줍니다. 이 땅은 단순한 땅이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과 언약의 성취이며 그 안에서 하나님의 백성이 거룩하게 살아가야 할 자리입니다. 이어서 그 땅을 분배할 책임이 있는 지도자들의 명단이 나옵니다. 제사장 엘르아살과 여호수아가 대표로 세워지고 각 지파에서 한 명씩 지도자가 선출되어 땅 분배의 사명을 맡게 됩니다. 이들은 하나님의 뜻과 질서를 따라 공동체를 위해 일하는 자들로 하나님께 쓰임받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의 역할은 단순한 행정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실행에 옮기는 거룩한 사명이었습니다. 오늘 본문이 주는 교훈을 묵상합니다. 첫째, 하나님은 질서 있게 역사하십니다. 가나안의 경계를 정하신 하나님은 무질서가 아닌 명확한 계획 속에서 일하십니다. 우리의 인생에도 하나님의 분명한 방향과 경계가 있습니다. 둘째, 하나님은 반드시 사람을 통해서 일하십니다. 엘르아살, 여호수아 각 지파의 지도자처럼 하나님은 오늘도 믿음과 책임 있는 사람을 통해 공동체를 인도하십니다. 우리도 그 부르심에 응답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셋째, 하나님께 쓰임받는 사람은 반드시 순종하는 사람을 사용하십니다. 하나님의 일을 맡은 사람은 자신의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여 일합니다. 순종이 곧 쓰임받는 인생의 조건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 안에서 질서를 따라 살아가는 삶의 중요성을 배웁니다.
저희들도 엘르아살과 여호수아처럼 믿음과 책임으로 쓰임받는 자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께서 맡기시는 자리마다 순종으로 응답하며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